할렐루야. 네.
우리 격려 박수 한번 해주세요.
우리 큰빛교회 성도님들 뵙게 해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저희가 이 아이템을 하나님께서 특별한 도구로 사용하시기 위하여 준비하셨다는 그 음성을 수년 전에 들었습니다. 듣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저희 가정의 문제를 먼저 해결했고 저희 자녀 문제를 먼저 해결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눈과 귀로 보고 듣는 시각을 열게 하셨습니다. 현재 저희가 이 일터에서 하는 것은 저희는 회사에서 비즈니스를 합니다. 예전에는 비즈니스를 할 때 거래처요 또 물건을 제품을 팔기 위해서 하는 그런 영업으로 해서 사람을 만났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사람을 만나면 저희가 겪었고 돌파했던 그 경험으로 이제 그분의 문제가 무엇인지를 보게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정에 자녀들의 많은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을 바라보면서 왜 내 자녀들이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살지 못할까 고민이 많을 것입니다. 누구에게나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문제를 본질적으로 보는 곳에 훈련되어 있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이 땅에 임금으로 오셔서 권세를 주시고 세상에 아버지 권력과 편안함을 추구하는 모든 물질을 원하셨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그 문제를 갖고 나올 때 그들이 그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에게 무엇을 원하고 그것이 너희에게 정말로 참 생명을 주고자 하는 것을 본질적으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문제가 현실에 닥친 문제가 무엇인지 생명 안에서 시작된 것을 보도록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은 아버지의 뜻대로 대언하시고 활동하셨습니다. 지금 저희 부부는 일터에서 사람이 옵니다. 또한 어떤 제품을 통해서 옵니다. 그러면 그분이 오셨을 때는 건강을 통해서 왔지만 그 건강이 어디서부터 문제가 발생해서 현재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는지 그 본질적인 문제를 해결해주는 하나님의 지혜를 풀어주고 태어나게 하는 그 위치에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를 가든 어느 사람을 만나든 이제는 만나고 인사하고 몇 마디 주고받으면 그들의 문제가 무엇인지 이 하나님의 지혜와 계시와 총명을 받기까지 수많은 관계에서 훈련을 받고 여기에 오늘 그 열매를 가지고 오늘 사랑하는 성령님들에게 그 말씀의 증거, 저희가 그렇게 훈련받았던 내용들이 무엇이었는지 너무나 많은 내용들이 있지만 어느 한 부분에서는 영육간의 훈련을 시켜주셨습니다. 첫째로는 영적으로 너희 안에 들어온 마귀, 너희를 그렇게 훼손시키는 것, 너희 안에서 나간 너희 자녀의 문제가 무엇인지, 너희가 또 일을 하면서 왜 나를 배신하고 왜 그 사람은 왜 그렇게 행동할까, 그 사람은 왜 나를 만나게 했는지, 그곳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이런 것들을 훈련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단순하게 어떤 사람이 최근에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오셨어요. 하나님의 일로 해서 쓰기 위해서 이것을 내놓겠다고.
그런데 예전에는 그것을 받았을 때 우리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는 세계에서 30번째 안에 드는 책에도 기록되는 그런 큰 다이아몬드입니다. 영화에서나 볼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하나에 250억씩 해요. 500억씩 하고 1700억씩 해요. 그런 다이아몬드를 하나님의 일로 가져오셨어요. 예전 같으면 할렐루야 아멘 했겠죠. 그런데 그것을 내놓을 때 그것에 대해서 경계심이 먼저 듭니다. 왜냐? 그분이 가져오신 그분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분이 아니에요. 순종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내려놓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들어온 건 무엇일까요? 절대 하나님의 방법으로 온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무엇인지 경계부터 합니다. 그러고 나서 기도하고 오늘날까지 인내하면서 이제 세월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그 인내하는 시간 동안 그 욕심의 마음이 그것에 미혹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저희를 믿음을 보시고 이제 그 뒤에 그 방법이 그것이 어떻게 오는 것인지 나중에는 모양으로 나타내 줍니다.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많은 부분들이 우리가 삶을 통해서 집과 재정과 환경을 원하지만 실제적으로 그것이 어떤 방법으로 어떤 이유로 내게 다가오는지 우리는 눈과 귀가 열려 있어야 됩니다. 오늘 저희 두 자녀가 있는데 큰 딸이 14살, 둘째 딸이 13살입니다. 이제 큰 딸이 오늘 초등학교 졸업을 했습니다. 졸업을 하면서 꽃다발을 줘야 되는데 도무지 꽃이란 걸 안 사봤어요, 지금까지. 그래서 이 세상에는 꽃집이 다 없어진 걸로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정말요. 정말로 꽃집이 어디에 있는지 늘 다니던 길이나 어디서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꽃이 필요하다고 해서 자, 지금부터 오늘 여기서 출발해서 이제 졸업식장으로 가는데 꽃집을 찾아보자. 꽃집을 아무데도 못 봤어요. 이 근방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꽃집을 찾겠다는 생각으로 딱 가니까 두 신호등 건너니까 우측에 꽃집이 있고요. 또 두 신호등 건너니까 우측에 또 꽃집이 있더라고요. 아니, 내 관심이 현재 어디에 있었냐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자녀들의 관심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까지 어디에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천지 만물을 통해서 나를 나타내신 바 되었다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침에 출근하면 전철을 타면 어깨를 부딪히는 것도 그냥 우연히 부딪히는 것이 아니요. 오늘 내가 누군가 전화에 받았다면 그 전화에도 하나님의 음성과 인도하심이 있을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 일터의 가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을 매일과 같이 만납니다. 그들을 통해서 좋은 일, 나쁜 일을 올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음성 속에 하나님의 음성과 영적인 세계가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못 봤어요. 보지 못했어요. 듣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것을 보고 들으니까 그것을 얘기할 수밖에 없고 그것에 대해서 싸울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게 훈련에 와서 현재 저희 아내와 저와 저희는 동역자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아내와 저는 3년 전까지 원수지간이었어요. 저희가 결혼을 13년, 14년째죠?
아, 15년째? 네. 15년째 됐네요. 아, 엊그제 결혼한 것 같은데요. 정말 하나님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니까요. 세월도 없고, 세월을 1년을 하루같이 한 달같이 사는 것 같아요. 저희가 15년 전에 만나서 너무 사랑했습니다. 세상이 부러울 정도로 사랑했어요. 재물이 너무 필요 없을 정도로 많았어요. 그럴 때, 아, 이것이 천국이구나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때가 되니까 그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좀 더 많은 것들을 찾기 시작할 때 문제가 드러났어요. 그 뒤에 몇 년 후에 약 결혼하고 나서 한 5년, 7년 후부터 시작해서 문제가 드러났어요. 그때 문제가 드러나서 부딪히기 시작하니까 이제 원수지간도 됐어요. 정말 왜 이런 여자를 만났는지 도무지 내 인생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여자였어요. 그리고 이 여자를 만난 그 이유에 대해서 뼈저리게 후회했어요. 그런데 그 환경 속에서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나라에만 가는 그 소망만, 오직 희망만 남아있을 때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 안에서 다시 부르셔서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이 너의 방법과 너의 의와 네가 만족을 채우는 상처를 통해서 그 방법으로 살았던 걸 알게 해주시고 그 뒤에 영적인 싸움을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하고 났더니 상상도 못하는 세상에 우리가 이런 사람과 겉사람만 서로가 살았구나. 그 뒤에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영적인 세계에서 마귀와 하나님의 생명의 두 개를 보지 못하고 우리 겉사람으로만 사랑했구나. 그 뒤에 처절하게 싸우고 나서 하나님의 믿음 안에서 그 마귀를 다 몰아내고 나니까 이 사람이 첫 사랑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늘나라에 영원토록 살 세상에 제게 가장 필요한 동역자인 것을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셨어요. 너무 첫사랑의 회복을 넘어서 하나님 안에서 형제요 자매요 영원히 함께할 동반자로 세우셔서 지금은 각기 맡은 입장에서 같은 다른 은사로 하나님께서 세우셔가지고 동역하게 하시고 이제 저분은 그런데 제 아내의 믿음 안에서 이 놀라운 일이 오랜 세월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이 영적 싸움을 1년 만에 평신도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사역자로 1년 만에 변화시키셨어요. 이제는 이 아내가 이 자리에서 풀스게 나면 육적인 것은 우리 체질은 유전입니다. 영적인 것도 죄로 말미암아서 아담으로부터 유전되어 온 것처럼 우리 육적인 체질이 유전입니다. 오늘 이 도구는 우리가 좀 더 깨어있지 못할 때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안 통해도 사람과 대화만 할 때 그걸만 체질적으로 볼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르게 하게 한 하나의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 도구를 통해서 내가 훈련을 받으면 이 도구를 마스터하면 이제는 거리에 가서 부딪히는 것도 아나운서 캐스터가 오늘 일기예보를 하면서 일기예보를 하는 것도 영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보는 시각과 행동하는 것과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의 눈과 귀가 되어버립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았을 땐 사역의 장소가 따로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하철을 타도 어느 곳에 천사가 또는 하나님의 때가 돼서 만나는 영혼을 만나면 하나님의 말씀이 쏟아지고 그가 가로막혔던 것이 깨어지고 억눌렸던 것이 파괴되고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교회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는 일들을 우리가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현재 집사입니다. 또 집사도 지난해 1년 반 전에 이 집사 직분 주시더라고요. 너무 너무너무 세상 속에서 너무나 많은 죄를 쌓고 쌓아서 너무나 하나님의 불의한 것들을 많이 해서 도저히 은혜 받을 만한 가치가 없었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정말 그런 환경 속에 죽어야 될 사람을 건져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눈과 귀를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세상의 것들 다 내놓게 하셔서 이제 온전하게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고 가시는데 그 과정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잠깐 이 도구를 설명드릴 때 아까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제품을 통해서 어떤 사업을 해라는 것이 아닙니다. 또 이 제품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어떤 것을 세우자는 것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저희가 내려놓는 그 모든 재정과 그런 환경을 통해서 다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이 다 현재 지금 준비하고 있고 국가가 준비하고 있고 모든 환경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재정과 환경들이 하나님의 아들과 자녀들의 손에 쥐어줘야 됩니다. 그것이 옛날처럼 했던 방식으로 세상의 유통관계에 풀어지면 그것은 다시 세상에게 웃음거리가 될 것이고 세상에 사탄이 밟아버리는 쓰레기가 될 것이에요. 다시 영혼을 미혹하는 방법으로 그것이 쓰여질 것입니다. 그런 방법으로 쓰여진다면 땅에 흙을 파서 묻어버리는 게 낫겠죠. 드러나지 않는 것이 낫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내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쓰여질 것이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찾을 때까지 어떤 부분인지 열지 않고 확장하지 않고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된 것들을 받을 자가 누구냐? 하나님께 맡은 자가 누구냐? 그런 사람들을 찾기 위해서 오늘 이것을 시뮬레이션 데모를 여러분 앞에 해드리고 그 안에서 아, 이 시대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또 이런 방법으로 새로운 기름 부음을 통해서 나와 더욱더 가까이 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하시고 그 안에서 감동 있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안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시면 동참하시고 여러분의 것으로 아멘으로 받으시면 그 안에서 그 은사가 드러나게 하고 몰랐던 것을 알게 되며 새로운 기름 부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안에 있으면 새로운 단계로 열리는 것을 경험하고 증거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방법으로 해서 잠깐 우리 배진 집사를 통해서 한두 분의 한두 분 정도의 이것을 육적인 그 유전적인 것을 보고 또한 질병적인 것이 어디서 왔는지 보고 또 그것을 터치함으로 해서 그들의 마음이 열려서 그들의 내면적으로 감추어졌던 것, 얘기하지 못했던 것들을 막 토해내는 이러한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 그 과정들을 보면서 관계를 만들 뿐만 아니라 그것이 터치돼서 관계가 되면 이제 그들과의 관계를 가정을 넘어서 주변의 가족을 넘어서 그들의 형제 속으로 들어가는 일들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잠깐 한번 어느 한 분이 한번 나와주셨으면 좋겠는데 좀 어디가 불편하신 분 한번 계십니까? 네, 잠깐 나와주시죠. 네, 나와주세요. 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라 했습니다. 용기 있는 분이 가장 먼저 가장 좋은 것을 가지시죠. 네, 나와주십시오. 참고로 우리 배진 집사는 여기 광주 조선대학교 간호학과 나와서 서울의 이대병원에 응급실에 근무하면서 이 부족한 저를 만나서 이제 이 일터에 기업 안에 들어와서 오랫동안 훈련받은 사람입니다. 이제 체질적으로 이렇게 건강에 대해서는 아주 전문적으로 훈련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통해서 이 아이템을 더욱더 부족한 것을 채우게 하셨고 이제 이러한 능력들이 나타나서 세계적인 건강, 의료 모든 환경들이 이것을 토대로 해서 새롭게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시켜 주셨습니다.